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의 댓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인이 자신의 차 안에서 야동을 틀어놓고 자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차량은 썬팅이 되어 있었지만 지나지는 않았습니다. 신호 대기 중에 바로 옆에 버스에서 내부가 보였고 차량에 타고 있던 여성이 이걸 보고 신고를 한다면은 이때 공연 음란죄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개인의 사적인 공간이니 해당이 되지 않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입니다. 공연 음란죄는 공연히 음란한 행위를 하는 죄로서 형법 제이백사십오 조에서는 공연히 음란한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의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 음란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공연성과 음란한 행위가 필요합니다. 공연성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음란한 행위를 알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 사람이 통행하는 큰 길에서 음란 행위를 한 때에는 비록 통행인이 없어도 공연성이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음란한 행위라는 것은 일반 보통인의 성욕을 자극하여 성적 흥분을 유발하고 정상적인 성적 수치심을 해하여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불특정 또는 다수인 앞에서 직접 성행위를 하거나 자위행위를 하는 것이 이에 해당됩니다. 신체 노출의 경우에는 성적 수치심을 해하여 성적 도의관념에 반할 때에는 음란행위가 될 수 있고, 그러한 정도에까지는 아니고 부끄러운 느낌이나 불쾌감을 주는 정도에 불과할 때는 경범죄 처벌법상 과다 노출 행위로 판단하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공연 음란죄 성립 여부와 관련된 사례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가 낮 시간에 자신의 방 창문 앞에서 자위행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건너편 아파트의 주민이 우연히 이를 발견하여 A씨를 경찰에 신고하였고, 경찰은 형법상 공연음란 혐의로 A씨를 검찰에 송치하여 검찰은 기소하였고, 법원은 A의 행위를 유죄로 판단하면서도 다만 다양한 양형 자료를 토대로 선고를 유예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시 구독자분의 댓글 질문 내용으로 돌아와 보면, 차량 밖에 있는 사람이 차량 내부 상황을 인식하는 것이 곤란한 상황이거나 아주 외진 장소에 주차된 차량에서 위와 같은 행위가 있었다면 공연 음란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버스가 정차하는 곳에서 자신의 차를 주차하고 자위행위를 했다는 것은 공연성 요건이 충족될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공연 음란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